네, 저희도 미워줄게요.
네, 노래 많아서
웨스트라이프 엄청
이 말하면 된다고.
아니,
음, <laughs>
잘 모르겠어요.
팔월,
응, 알겠습니다. 알았어, 알았어.
팔월 중순에 계속 장마가 와가지고 지금 깨 찌는 시기를 약간 놓쳐가지고 이러면은 깨가 이렇게 쭉 얼어집니다. 이게 부하네요, 깨가.
음.
계속 비가 와가지고 얘는 깨를 못 찌고.
뭐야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됐어.
아,
오늘 또 비가 오고 난 뒤에
참깨 농사는 잘 됐는데 조금 시기적으로 조금 놓쳐가지고 계속 비가 와가지고 지금 참깨가 많이 이게 부하네. 아니, 참깨
많이 얼어졌네 진짜. 어.
에너지는 만드는 음, 그럼요.
모든 게
장난
근데 진짜 어머니 이거 버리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자전거 엄청 잘 팔려요. 그 팬츠 내놓으시면 바로 나갑니다. 가을 올 거라서.
음.
네, 무조건 공개 상태는.
근데 이게 그 우리는 그냥
또 피네. 비가 와가지고 자꾸 탁탁 쳐야 되겠네.
낫이 안 들어가서 낫을 갈았는데도 땅이, 땅이 갖다 모르니까
비가 자꾸 오니까 또.
다리를 딱 벌려줍니다. 이렇게. 네, 참깨를 이렇게, 어, 네 발에 해서 이렇게 참깨를, 아, 이렇게 다 묶었습니다. 묶고, 자, 원래 참깨는, 어, 팔월 달에, 어, 팔월 초에 하도 뭐 팔월 장마가 와가지고 조금 깨 찌는 시기를 조금 놓쳤는데 거의 깨가 바닥에 많이 좀 얼어졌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오늘 또, 어, 깨 떨기를 오늘 깨를 좀 쪄가지고 다 묶었는데, 자, 깨를 지금 묶었는데 여기 보면은 깨가 많이, 어, 깨 찌는 시기가 늦어가지고 깨알이 이렇게 지금 많이, 음, 많이 좀 떨어졌지요. 어, 많이 떨어졌습니다. 음. 네, 원래 또 깨 농사는 또 이렇게 또 깨를 다 찌고 어때요, 기분이? 기분 좋아요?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수고했습니다.